안녕하세요 여러분, 허브입니다. 박수 와! <clears throat> 오늘은 허브가 어, 방금 전에 썸네일 제작법을 어, 배우고 왔어요. 어, 네. 뭐 배운 거라고 할 수는 없겠죠? <laughs> 일단 어, 생각해보니까 썸네일 제작할 거란 생각에 너무 흥분하고 좋아가지고 일단 영상은 막 어, 닥치는 대로 막 찍긴 했는데 막상 찍으려고 하니까 좀 그렇네요. <laughs> 그래서 오늘 허브도 어, 잠시 일 초 동안 생각을 해보았는데 어, 저도 어, 썸네일 제작하는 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그 썸네일 그 만드는 법은 다 알고 계시겠죠? 근데 썸네일 적용법이 좀 네, 문제죠. 일단 썸네일 적용법을 한번 보러, 배우러 보러 가봅시다. 고싱! 참고로 출처는 헤라님입니다. 그럼 고싱! 자, 여러분 일단 자, 여러분 일단 허브가 폰을 켰습니다. 드디어. 일단 왜 자꾸 나 일단인단 거지? <laughs> 그래서 일단 어, 첫 번째, 음? 첫 번째로 첫 번째 단계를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영상 제작 앱. 자, 여기 일단 요 이 스튜디오, 유튜브 스튜디오라는 앱을 깔아주셔야 돼요. 일단 뭐 까신 분들은, 저는 어, 저번에 그 썸네일 만드는 법을, 적용법을 갖다가 그 만드는 법으로 실수로 쳤는데 깔았어요. 실수로. 아주 어쩌다 보니. 그런데 딱 마침 썸네일 적용법 할 때도 요 스튜디오라는 앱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냥 저만 이득이죠. 일단 들어가 줍니다. 일단 제가 만든 영상들이죠, 전부 다. 여기서 음, 저는 그 썸네일을 그 바꾸고 싶은 영상을 선택해줍니다. 저는 허브에 대해 궁금해. 요거를. 그 다음에 요 위에 있는 요 연필 모양 보이시나요? 요거 눌러줍니다. 저는 설명 추가를 할까? 썸네일은 나왔습니다. <laughs> 썸네일 더. 어. 자, 저는 이렇게 했고 썸네일 넣었어요. 이렇게 했고 여기에도 여기 미리 보기 이미지 수정이라는 요거를 누릅니다. 하, 진짜 왜 하필이면 내 눈에 이게 뜨는 거지? <laughs> 기분 탓인가? <laughs> 음, 어, 잠시만요. 잠시만 정지할게요. 여기에 뭔가 마음에 드는 사진이 없어서 맞춤 미리 보기 이미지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뭔가 제 얼굴 사진 들어있을 것 같아서 혹시 몰라 정지를 하겠습니다. 자, 참 여기 이 이마는 바로 허브의 이마입니다. 바로 위에 올리면, 요 화면 진짜 올리면 허브의 생얼이 나와 있기 때문에 저는 요만큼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내 이마는 뭐 들켜도 되니까 뭐 이마 없는 사람이 어딨겠어. <laughs> 일단 저는 요 기쁨, 인사이드 아웃의 등장인물 기쁨이라는 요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걸로 이거 이렇게 하면 딱 되겠지? 선택 눌러줄게요. 그 다음에 저장을 눌러줍니다. 오! 그러면 이렇게 딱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오, 저도 이거 지금 실전으로 해보는 건데 진짜 됐네요. 자, 일단 유튜브에 들어가야겠죠? 자, 일단 허브의 채널로 들어왔습니다. 짝짝. 자, 그러면 한번 더 봐. 오, 여기 있다. 오, 좀 신기하긴 하다. <laughs> 오, 오, 짱 신기해. 우와, 우와. 오, 이건 내가 대충 그린 거네. <clears throat> 자, 일단 여러분, 일단 닦아야겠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허브가 어, 썸네일 제작을, 어, 적용, 아, 썸네일 적용법을, 어, 배우고 바로 실전을 해보, 해보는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런데 아주 성공적이네요. 그런데 저는, 어, 예쁜 사진이 없어서 그냥 인사, 인사이드 아웃 어, 캐릭터 아무거나 골랐는데 예쁜 거 아무거나 그냥 기쁨으로 골랐는데, 음, 여러분들은 꼭 예쁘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저는 이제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누르고 가시는 거 잊지 않았죠? 그럼 안녕.